안녕하세요. 목동쌤 소나무한자입니다. 한자도 공부하고 신문기사도 읽어보는 한자로 읽는 신문 코너이고요. 이번 주 주제는 인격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일에 그동안 판례로만 인정되던 인격권이 민법에 명문화된다는 입법 예고가 있었는데요. 인격권이라는 말도 굉장히 낯설고 인격권이 정식으로 민법이 생기면 어떤 변화가 있는지 신문기사를 읽어보았습니다. 기사를 읽어보기 전에 정확한 단어를 알아볼까요? 의미가 포괄적이다. 포괄적, 쌀포, 묶을괄, 관역적. 일정한 대상이나 현상 따위를 어떤 범위나 한계 안에 모두 끌어넣는, 말이 어려운데 그냥 이 괄자가 묶을 괄자입니다. 그러니까 괄호할 때 괄자거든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개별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를 이렇게 크게 괄호 안에 묶어서 본다. 이런 뜻이 포괄적이고요. 프라이버시 개념도 모호한, 모호, 본뜰모, 풀칠할호. 말이나 태도가 흐리터분하여 분명하지 않다. 이것을 모호하다고 하는데 이 풀칠할 호자의 뜻을 정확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호하다라는 말은 애매모호하다라는 말인데요. 희미하래 어두울매, 본뜰모, 풀칠할호. 그러면 희미하고 어두워서 모양이 희미하고 어두운 건 이해가 되는데 모호하는데 이 풀칠하다는 뜻은 무엇일까요? 예전에 우리가 글을 쓸 때는 벼루에 먹을 갈아서 붓으로 썼잖아요. 그래서 붓으로 이렇게 글을 썼을 때 거기에 쌀로 풀을 써서 그 풀을 칠하면 먹이 번져서 글씨가 번져서 무슨 글자인지 잘 몰라요. 그래서 풀칠하다라는 의미는 글씨를 번지게 해서 못 알아봤다, 이런 뜻으로 쓰인 것입니다. 애매모호하다라는 뜻은 태도가 희미하고 흐려 분명하지 않다. 글씨가 퍼져서 무슨 글자인지 모르는 것처럼 분명하지 않다 할 때 애매모호하다라는 뜻입니다. 풀칠할 호자가 들어가는 단어 중에서 신문기사에 많이 나오는 어려운 단어가 있는데요. 호도하다입니다. 호도가 뭘까요? 여기서 호자는 풀칠할 호, 칠할 도, 그러니까 풀을 칠했다는 의미예요. 아까 애매모호할 때 호자하고 똑같죠. 글씨를 써서 붙였는데 풀칠을 해서 글자가 퍼져서 무슨 글자인지 모른다. 정확하게 결말을 내지 않고 일시적으로 감추거나 흐지부지 덮어버리다. 그래서 신문 기사에서 어떤 내용을 호도했다, 어떤 사건을 호도했다라는 말은 결론을 딱 내지 않고 사람들이 잘 못 알아차리게 어떤 사실을 감추려고 할 때, 덮어버리려고 할 때 호도하다라는 단어를 씁니다. 청구권을 명문화하다. 명문화, 밝을명, 그럴문, 될화.
문서로 명백히 하다. 그러니까 글로 밝게 썼다. 법률 조항을 명시하다. 이런 뜻이고요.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 입법 예고, 설립, 법법, 미리에 알릴고. 국민의 일상생활이나 권리에 직결되는 법령 따위를 만들거나 수정할 때 입법안의 내용을 미리 알려 국민의 의사를 반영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를 입법 예고라고 하는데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이십 일간 공지하고 입법화 된다고 합니다. 일부 판례로만, 판례, 판단할 판, 법식례, 법원에서 그와 동일하거나 비슷한 소송 사건에 대하여 행한 재판의 선례, 그러니까 앞에 있었던 재판의 예를 판례라고 합니다. 인격권이 침해된 경우 선제적으로, 선제적, 먼저선, 절제할 제, 관역적, 선수를 쳐서 상대방을 먼저 제압하다, 먼저 상대방을 제압하는 것을 선제적이라고 합니다. 신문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한자가 너무 많아서 잘 못 읽겠다는 사람들이 많은데 자꾸 반복해서 읽다 보면 한글처럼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입법부가 지난 사월 오일 인격권과 인격권 침해 배제 예방 청구권을 명문화하는 내용의 입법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다. 이는 민법 제정 육십사 년 만에 그동안 일부 판례로만 인정되어 온 인격권의 명문화로 주목된다. 기존의 민법 체계가 소유권과 채권을 중심으로 구성돼 있었는데 대등한 권리로 인격권을 주장할 수 있게 된 것이다. 인격권이란 사람이 자신의 자유, 명예, 사생활, 성명, 초상, 개인정보 등과 같은 인격적 권익에 대해 가지는 권리를 말한다. 명예권, 성명권, 초상권, 개인정보, 자기결정권 등 다양한 권리를 포괄하는 넓은 개념이다. 그동안은 민사법상 재산적 손해가 있을 때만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었다. 인격권이 도입되면 재산상 피해가 없더라도 인격권을 침해당한 데 대한 법적 책임을 명확하게 물을 수 있다. 개인 인격을 사유재산처럼 보호할 수 있는 법적 토대가 마련되는 것이다. 인격권의 명문화는 변화하는 사회상을 반영한 것이다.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해 시행되면 딥페이크 기술을 활용해 음란 영상물을 제작하는 행위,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사례, 온라인으로 접근하거나 개인의 신상 정보를 알아내 손해를 끼치는 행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소송이 급증하고 배상 규모도 커질 전망이다.
특히 인격권이 침해된 경우 선제적으로 인격권 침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인격권 침해 배제 예방 청구권 조항을 신설했습니다. 사후 손해배상 청구권만으로 권리 구제의 실효성을 확보하기 어렵다는 점을 보완하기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의미가 포괄적이고 경계가 불분명한 권리인데다 인격권에 속하는 명예나 프라이버시 개념도 모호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해석과 적용에 적지 않은 혼란을 불러올 게 불보듯 뻔합니다. 인격권 보호에 무게를 두다 보면 거꾸로 표현의 자유가 침해당할 여지도 있는 만큼 두 권리 사이의 균형을 찾아야 한다. 용어를 중심으로 본 신문기사였습니다. 법적인 내용이라 말이 복잡하고 긴 것도 많았는데요. 인격권이라는 새로운 권리가 민법에 명문화되었다는 사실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